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운기입니다. 주말에 가장 큰 뉴스가 정순신 국가수사본부장 발령 취소였지요. 인사검증을 대체 어떻게 했기에 뉴스에까지 보도된 내용도 몰랐단 말이냐, 이런 지적이 나오는데요. 다른 자리도 아니고 경찰 3만 명을 총지휘하는 국가수사본부장에 검사 출신을 임명하려고 했다면 더 꼼꼼히 들여다봤어야 하는 일 아닌가요? 그나저나 금융감독원장도 검사, 경찰 수사 책임자도 검사, 이렇게 검사 출신만 중용하려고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검사 출신이 아니면 일을 제대로 못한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아니면 검사는 무슨 일이든지 맡기면 잘 해낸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윤석열 대통령이 기자들에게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죠. 전 정권에 지명된 장관 중에 이렇게 훌륭한 사람 봤어요? 이제 답합니다. 전 정권뿐만 아니라 모든 정권 통틀어서 이런 인사 처음 봅니다. 백운기 시사1번지 출발합니다. 네, 월요일 아침 대한민국 최강 시사패널 네 분과 함께합니다. 박원석 전 정의당 의원, 윤경호 전 매일경제 논설위원, 정군기 동국대 개건교수, 정기남 조선대 개건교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네.
이제 봄입니다. 오늘 내일 지나면 3월이고 또 봄이고, 오늘 아침에 댓글창에 광주, 부산, 목포 아주 남력해서 봄 소식들을 많이 전해주시는데요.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백운기 시사1번지 유튜브 실시간 댓글 또 문자메시지 샵 2315로 의견 보내주십시오. 오늘 아침에 룽님 아주 재촉을 하시는데 빨리빨리 시작하삼 광고 그만 빨리 시작 <laughs> 이러시는데 역시 월요일은 막걸리가 최고네. 시작했군. 전당대회는 녹방 봐야 되겠다. <laughs> 월요일 아침부터 왜 막걸리십니까? <laughs> 제가요, 전지현 씨 BHC 치킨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 막걸리에 치킨, 치맥이 아니고 이건 치막이 되겠네요. <laughs> 예, 드시고요. 또 저희가 자연주의 화장품 글래머 클렌징 폼도 댓글 골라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지금 18만 2천 명인데요. 20만 명 향해 가고 있습니다. 20만 구독자 달성 이벤트로 크루즈 선도 여행사 롯데관광에서 제공하는 400만 원 상당의 2인 크루즈 상품권 드립니다. 6월 12일 출발하는 상품인데요. 그동안 추세로 봐서 3월 중에 20만 달성하지 않겠냐 생각됩니다. 여러분께서 많이 참여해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먼저 정순신 국가수사본부장 발령 취소와 관련해서 좀 짚어보겠습니다. 내용으로 살펴볼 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떻게 경찰 국가수사본부장의 검사 출신을 임명하려고 했을까 하는 것도 궁금하고, 그리고 검증할 때 여러 가지를 보지 않습니까? 특히 그 사전 질문서를 보면은 소송 관련된 질문도 있는데 그걸 본인이 아니라고 했다고 하면 끝인가? 이게 뉴스에까지 다 나왔던 건데 이것도 검증을 못하면서 무슨 인사 검증이라고 하는가? 이건 자녀 문제로 본인이 그만둔다고 하는데 단순한 자녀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아들이 학교 폭력을 했는데 아버지가 검사로 있으면서 계속 재판을 하지 않았습니까? 결국은 그 아들은 대법원이 학교 폭력이다 인정할 때까지 학교를 계속 다니고 그동안의 피해 학생은 정신적 고통을 얼마나 겪었겠습니까? 극단적 선택까지 시도했다고 하는데 학교 생활을 정상적으로 하지 못했죠. 폭력을 저지른 자녀를 대신해서 사과를 하기는커녕 문제를 법정으로 끌고 가서 피해자한테 또 2차 가해를 했다는 그런 지적이 나오고요. 또 한 가지 짚어볼 부분, 경찰청장이 추천을 했다고 합니다. 아니, 어떻게 경찰청장이 국가수사본부장을 검사 출신으로 추천을 할까요? 지금 경찰청장은 지난번에 행안부에 경찰국 만들 때도 그렇게 경찰 내부로부터 비판을 받았는데 우리 경찰의 수사를 검사님이 와서 해 주십시오. 이렇게 했다는 거 아닙니까? 본인이 했겠습니까? 많은. <laughs> 아무튼 이것도 좀 짚어볼 부분이 있습니다. 따져볼 게 많이 있습니다. 먼저 박원석 의원, 이게 단순한 자녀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단순한 자녀 문제로 보기가 어렵고요. 이게 이제 학교폭력으로 학교폭력심의위원회에서 징계 결정이 났을 때 그 징계에 불복해서 법적 절차를 밟는 경우가 전체 학교폭력 징계 사례의 10% 안팎이랍니다. 근데 그 10% 안팎을 뜯어보면 대부분 우리 사회에 이른바 고위층 내지는 재력이 있는 그런 부모를 둔 경우에 해당한다. 이 경우도 전형적인 그런 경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더군다나 본인의 신분이 당시에 서울중앙지검의 인권보호관이었습니다.
예.
그 인권보호관 신분에서 아들의 그 소송의 법정 대리인을 맡아서 보호자를 맡은 거죠. 오히려 이제 피해자를 2차 가해하면서 1년 이상 같이 학교에 다니도록 하는 그런 역할을 했고, 그게 뭐 미성년자였던 아들의 의지로 했겠습니까? 그리고 아들이 그렇게까지 소송을 냈던 배경은 결국 아들을 서울대학에 보내려면 뭔가 생활기록부상에, 생기부상에 흠을 좀 덜 남겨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게 이제 3학년이 되기 전에 2학년 중반에 그런 강제 전학이나 이런 기록을 남기기보다는 최대한 끌 때까지 끌어서 3학년 1학기를 앞두고서 전학하고 그리고 이제 서울대를 정시로 간 거 아니겠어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이거는 뭐 조국 전 장관 시절에 이른바 아빠 찬스 논란이 컸는데 그때보다도 더 어떻게 보면 악의적이고 그리고 굉장히 특이한 유형의 아빠 찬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문제 핵심은 이걸 과연 몰랐느냐, 인사검증 과정에서 몰랐을 리가 없어요. 5년 전에 이게 이미 대대적으로 언론에 보도가 됐고 익명이라 하지만 고위 관계자로 언론에 나왔기 때문에 검찰 내부에서는 그거 다 체크하거든요. 누구냐. 저는 분명히 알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알았다는 소리도 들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검사를 위한 검사에 의한 검사의 인사체계를 구축해 놓다 보니까 지금 인사기획관, 인사비서관, 공직기비서관, 인사검증단 전부 검사 출신이잖아요. 검사들에게 이 정도는 문제가 안 되는 거죠. 저는 거기서 비롯된 이른바 이제 윤석열 정부의 또 다른 인사 참사라고 보고, 지금과 같은 인사 시스템, 인사검증 시스템에서 이런 일은 또 발생할 수 있다. 방지하기 어렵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순신 씨 아들이 공부는 잘했나 봐요, 윤경 의원. 왜냐하면은 지금 뭐 서울대에 들어갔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 학교 폭력을 저질렀던 곳이 강원도의 유명한 자립형 사립고, 거기에 가는 학생들 일단 다 공부를 좀 잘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거기에 왔던 다른 학생도 나름 제주도에서는 열심히 공부해서 여기로 왔을 텐데, 제주도에서 왔다고 제주도에선 돼지 새끼, 빨갱이 새끼 이렇게 계속 언어 폭력을 했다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은 학교에서 아 이건 너무 문제가 심각하니까 전학 간다 그러면 내가 부모라면 아, 정말 죄송하다. 부모 찾아가서 내가 뭐 공부에 바쁘다 보니 애를 못 챙겼다. 이렇게 빌어도 부족할 판에 그걸 법정으로 끌고 가요.
저는 여러 가지 문제점 지적되고 있고 해야 되지만 더 심각한 거는 이 국가수사본부의 책임, 그러니까 지휘 책임자라는 거는 전국 단위의 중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을 주로 맡아라. 그걸 찾아내서 응당한 벌을 줘라. 그걸 지휘해라 하잖아요. 경범 같은 잡범들은 그냥 자치경찰이나 다른 데서 충분히 처리합니다. 그런데 그 지휘를 하겠다고 나선 검사 출신이, 자 보세요. 검증 동의서 작성에 이미 일부 언론에서 지적이 돼 있지 않습니까? 본인이나 배우자, 직계 존비속이 원고나 피고로 된 민형사 또는 행정소송이 있느냐. 거기에 아마 없다고 당연히 답을 했을 가능성이 높죠. 있습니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걸 그냥 임명을 강행했다면 지금 아까 박원석 의원께서 얘기하신 것처럼 검증에 구멍이 난 거 맞는 거고요.
근데 그 부분은요, 제가 질문지를 봤더니 있는가 이렇게 현재형으로 돼 있더라고요.
예, 아니요. 현재 없다.
예.
예, 아니요로 구분하도록 돼 있죠.
예. 근데 지금
그리고 실제로 지금 언론 보도에 따르면 아니요에 체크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
예. 근데 지금은 대법원 판결이 끝났기 때문에 진행 중인 것은 없다라고 표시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없다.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게 돼 있죠.
근데 이제
그러니까 그 항목을 그 전에 있었느냐 해서 좀 들여다보는 것도 검토를 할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 싶더라고요.
그런 거라면 정말 그건 말장난이죠. 말장난. 그 원래 취지를 그건 비웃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정순신 전 검사, 변호사 같은 사람들에게 법 기술자들의 농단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시중에서. 그리고 저는 더 중요한 건 아까 박원선 지적하신 것 중에 2018년에 이 사건이 KBS에 보도가 됐을 때 서울중앙지검장이 윤석열 대통령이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데리고 있는 인권보호관이라는 고위직 검사가 연루된 사건을 보고를 안 받았겠습니까? 그걸 기억을 못하겠어요? 그런데 이번에 임명을 강행했다. 그리고 지금 와서는 대변인을 통해서 학폭에 대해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다. 이게 서로 지금 앞뒤가 좀 안 맞는 꼴이 돼버려서 뭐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을 겁니다.
정기남 교수, 경찰이 이제 변명을 하기를 자녀 문제라서 몰랐다. 그리고 뉴스까지 나가는데 왜 모르냐. 익명으로 보도돼서 몰랐다. 그렇게 해명을 합니다.
이게 뭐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 뭐 경찰이어서도 아니거니와 이번 사건은 제가 볼 때 이제 이 정순신 그 국수본부장이 임명될 것이다, 내정됐다라고 사실상 내정됐다라고 얘기 나온 게 벌써 6개월 전입니다. 6개월 전부터 이미 언론사 사회부장들이나 법조계에서는 정순신 본부장이 사실상 내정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게 6개월 동안 쭉 이어오면서 논란이 있었죠.
그랬습니까?
첫 번째는 야 이게 검찰의 경찰 장악 아니냐라는 비판이 제기됐단 말이에요. 근데 이 부분은 깡그리 무시했습니다. 결국 그러다가 이 학폭이라고 하는 이 국민적 분노 앞에 이 정부가 결국 무릎을 꿇은 셈인데, 일련의 이런 과정을 본다면 경찰이 그 과정에 속에서 추천권을 가진 경찰이 그동안 어떤 검증 절차에서도 검증이라는 자체 잣대가 작동하지 않았다라고 밖에는 볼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미 내정된 인사에 대한 검증은 의미가 크게 없다라고 봤을 가능성이 저는 높아 보입니다. 시체말로 윤희경 경찰청장이 국수본부장을 추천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미 알아서 기었던 거예요. 알아서 긴 형국이었고, 그러니 당연히 그 철저한 인사 검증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패스 됐을 가능성이 저는 커 보인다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이 사건이 갖는 의미가 저는 그 앞서 여러 두 분께서 얘기했습니다만 이 소위 학폭 가해자 부모의 일탈 이 자체도 대단히 놀랍지만 3만 명이 넘는 국가 수사경찰의 수장을 뽑는 이런 과정에서 이런 사실 자체가 전혀 인사검증에서 반영되지 않았다는 사실 자체가 대단히 더 충격적이다. 그리고 하나만 덧붙이면 자, 과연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이 이 정 변호사 아들의 소위 이른바 학폭 사건을 몰랐겠느냐. 저는 단정적으로 제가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만 저는 알았을 가능성이 대단히 농후하다. 왜? 검사 관련 보도가 언론에 보도되잖아요. 이 5년 전에 이미 KBS에 보도됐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 티클만한 사람도 다 신상 파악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감찰을 벌이는 게 이 검찰의 불문율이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당시에 윤석열 대통령 서울중앙지검장, 한동훈 장관 그 당시 서울중앙지검 3차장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검찰의 이 검찰 출신이라는 이유만으로 검증 자체를 부실하게 한 게 아니라 검증 자체를 하지 않았다라고 보는 것이 저는 더 타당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정군기 교수님 시각을 좀 들어보고 싶은데 어떤 점을 제일 문제의식을 갖고 보셨나요?
예, 저는 화끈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 근본적인 원인은 윤석열 대통령한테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내가 우리 정부의 권력을 제대로 효율적으로 집행하기 위해서는 내 사람을 써야 되겠다. 그래서 한동훈 법무, 이원석 검찰총장, 그다음에 경찰을 공권력의 최일선 정책을 집행하는 그 수장으로서는 그 정순신이가 괜찮지 해서 정기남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6개월 전부터 이렇게 내정이 돼 있다고 하는데 이게 이제 그저께 그 전날 발표가 됐죠, 경찰에서. 그러니까 윤희근이라는 사람은 청와대에서 용산에서 내려오면 뭐 추천을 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고 대통령이 의중에 있는 사람이 내려왔다 그러면은 검증 자체가 사실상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 검증이 용산 검증이 있고 저 삼청동에 있는 법무부 정보관리단 검증 있잖아요. 이거 저 월급 세금으로 받고 검증 안 했다는 이런 얘기이기 때문에 저는 그 윤석열 정부가 굉장히 이번에 인사를 쉽게 생각하다가 정말 이런 그 국민들의 회초리를 맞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돼요. 예를 들면요. 문재인 정부가 잘 나가다가 조국이라는 이 사람을 끝까지 고집을 하다가 결국은 뭐 이재명의 패배로 끝나는 이런 상황을 초래한 걸 보면은 저는 제2의 조국 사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국민들이 얼마나 분노를 하고 있냐면요. 지금 올라오는 댓글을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사사세님, 이순신은 나라를 구했는데 정순신은 아들을 구했네. 꽁이뽀미님, 대법원까지 질질 끌고 지금에 와서 사과라니요. 희주기님, 요즘 드라마는 허구가 아니다. 현실이다. 더 글로리는 현실이다. 정기남 교수, 더 글로리가 학폭 다룬 드라마인가 보죠?
그렇습니다.
아.
지금 넷플릭스 드라마로 굉장히 이게 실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상당히 리얼하게 학폭 과정과 그 피해자들의 그 어떤 그 고통들을 묘사한 드라마인데요. 이건 뭐 제가 볼 때 현실이 더 심각한 것 같아요.
조조님, 검사 될 뿐만 애기 낳으십시오.
강동찬님, 공석인 국가대표 축구팀 감독도 검사로 임명하자. 형호배님, 경찰청장 아부청장 어이없네. 각자도생님, 육해공군 참모총장도 검사가 할 듯. 안현주님, 나라에 웃음이 없어요. 바람꽃님, 검증이고 뭐고 간에 더 열받는 거 본인 스스로가 양심 없이 지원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미연님, 정말 대한민국에서 자녀 키우기 힘듭니다. 김윤호님, 검증 시스템이 9군데가 있다는데도 못 걸러냈다는 것은 검찰 출신이기 때문에 대통령 입김이 있었기 때문에 청장이 눈치 보고 추천했을 것입니다. 결국 바지 경찰청장 꼴입니다. 셜록 0728님, 한동훈 장관은 인사검증 배우려고 미국 FBI까지 가서 배워서는 이런 세평도 하나 못 잡는다는 게 말이 안 되겠죠. 전화 통화 녹음에 부시럭거리는 돈 봉투 소리까지 다 잡아내시는 분이 말이죠. 보름달님, 인권보호관이 아니라 인권말살관 아니었나요? 박현철님, 국정철학 니들이 어쩔 건데. 자, 이런 반응들입니다. 윤경호 의원, 무엇보다도 이 추천 과정, 검증 과정 이번에 좀 이걸 살펴봐야 됩니다. 윤희근 경찰청장이 추천을 했다는 거잖아요. 추천권자로서 일련의 상황에 대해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다. 본인이 추천했을까요?
<laughs> 예, 형식적으로는 1월 16일에 지원서를 제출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형식은 했겠죠.
그리고 2월 16일에 임명이니까 한 달간 경찰 내에서의 검증위원회, 심사위원회 작업을 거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과거에 청와대 시절에는 뭐 사직동팀 뭐 이런 직할부대들도 따로 있었잖아요. 그리고 경찰은 지금 그런 것들이 없어진 대신에 정보국을 버젓이 운영을 하고 있죠. 경찰 정보국에 쌓여있는 이 어마어마한 정보들이 이런 고위공직자의 인사검증에 그러면 활용이 안 되느냐? 당연히 되죠. 그러니까 그 한 달 동안의 작업이라는 건 다 그냥 형식적으로 겉만 하고 말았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고요. 문제는 이건 자식의 문제였기 때문에 몰랐다라는 식의 해명을 처음에는 했어요. 근데 나중에 보니 자식의 문제를 가지고 아버지인 정순신 전 검사가 변호사 신분으로 행정소송을 직접 주도했잖아요. 직접 본인이 나서서 문제 제기를 했으니까 그건 당사자의 문제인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정 변호사가 거짓말을 하거나 숨겼다는 것 때문에 저는 자질에 근본적인 문제가 있는 거다.
송옥렬 아마 전 공정위원장 내정자도 교수 시절에 성희롱 뭐 발언 뭐 이런 것 때문에 문제가 돼서 중간에 낙마했죠. 둘 다 피해자들이 명백히 있는 사안이잖아요. 이번에 정순신 변호사의 아들 건도 피해자가 명백하게 있는 거고 송옥렬 전 공정위원장 후보자도 피해자가 있는 거. 이런 거는 검증에서 나타나지 않을 수가 없는 사안이죠. 피해자가 그 어려움을 억울함을 하소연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론은 이 검증 시스템 이거 현재대로 간다면 아까 저는 정군기 교수님이 정말 용감한 말씀하셨는데요. 문재인 정부 때 조국 사태 이후에 뚝이 허물어진 것 같은 것처럼 윤석열 정부도 너무 빨리 그런 어려움에 봉착할 수도 있다. 심각하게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박원석 의원, 딱 까놓고 이제 용산에서 이 사람이다 하고 내려왔다고 칩시다.
예.
그랬을 때 경찰에서 이렇게 알아봤는데 이런 문제 있고 이거 곤란하네. 이런 것을 밝혀냈을 때 용산에 아 이런 것 때문에 이 사람은 좀 곤란하겠는데요. 그런 얘기를 못 할까요?
저는 못한다고 봅니다. 이 정부에서의 분위기는 그런 거 일체 못하고 인사검증을 정밀하게 할 엄두도 내지 못했을 거예요. 이미 이건 이제 정해진 거기 때문에 어쨌든 집행하면 된다라고 받아들였을 거고, 그래서 저는 이 사태가 정순신 변호사가 사임한 것으로 일단락될 문제가 아니고 이 인사검증 부실 문제에 대해서 이게 이제 근본적으로 들여다보는 것뿐만 아니라 누군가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윤희근 경찰청장 같은 경우에 경찰 내부에서의 리더십을 완전히 잃었습니다. 지난번 경찰국 사태 때도 그랬고 이태원 참사도 마찬가지고, 특히 이번 일을 통해서 경찰 내부의 민심은 굉장히 흉흉하고, 저렇게 용산 대통령실이 밀어붙이면 그냥 밀어붙이는 대로 받아서 하는 경찰청장이 도대체 경찰 독립을 지킬 수 있겠냐, 검경 수사권 조정의 취지를 살릴 수 있겠냐라는 불만이 정말 목까지 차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입장 발표한 거 보니까는 뭐 추천자로서 유감이다, 이렇게 굉장히 무책임한 얘기 한마디 했던데 그걸로 끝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고 보고요. 또 한 가지는 과거에 이제 민정수석실 기능을 없애면서 법무부의 인사검증단을 만들어서 굉장히 공개적이고 투명하게 인사검증을 하겠다고 한동훈 장관이 여러 차례 자화자찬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인사검증단의 인사검증 대상이 어디까지인지 기준이 뭔지를 전혀 안 밝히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정순신 씨에 대해서 법무부 인사검증단이 이게 원래 체계상으로 보면 1차 검증을 해서 공직기강 비서관실로 넘기도록 돼 있는데 그 1차 검증을 한 건지 안 한 건지에 대해서도 노코멘트입니다. 답을 안 하고 있어요. 그러면 한동훈 장관이 얘기했던 공개적이고 투명하게 인사검증을 하겠다는 그 취지는 전직 검사 출신에게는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얘기밖에 더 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검사를 위한 검사에 의한 검사의 인사책이라고 말씀드렸던 거예요. 누군가 책임을 지지 않으면 저는 윤석열 정부는 적어도 인사에 있어서 이 국민들이 갖고 있는 그동안에도 대한민국 헌정사가 축적해온 그런 그 과정을 다 무시하고 정말 내 마음대로 하겠다라는 그 생각을 갖고 있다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그나저나 왜 이렇게 검사 출신만 다 그 요직에 심으려고 하는 걸까요, 정기남 교수?
뭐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의 경험이라고 하는 것이 그 한계가 뚜렷한 거죠. 이 국정 운영의 경험을 이렇게 어떻게든 잘 어떻게 뭐랄까 의견도 조언도 듣고 경험들 토대로 해서 이렇게 끌어갈 생각을 하지 않고 검사 27년의 검사 경력 이것으로 대통령으로 바로 된 이제 어떻게 보면 행운아이기도 하고 또 불행이기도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는 사람, 나하고 함께 일했던 사람, 이런 사람들 외에는 국정운영의 책임을 맡기기 지금 불안하다고밖에는 볼 수 없는 것이다. 그래서 야당에서는 이게 검찰공화국이고 검사 독재라는 말을 서슴없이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자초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실제로 저는 인사검증 실패라는 얘기를 하는데요. 이건 본질을 좀 저는 가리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요, 명백한 직무유기입니다. 인사검증 자체를 끼리끼리 하는 과정에서 빚어진 참사인 거죠. 그런 의미에서 저는 대통령실의 이 책임을 반드시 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럴 때만이 다음 뭐 이 부실 시스템이라는 얘기만 가지고 제도 탓만 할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다가 이런 참사가 빚게 됐는지에 대한 이것들이 충분히 저는 이렇게 타산지석을 삼아야 될 거라고는 판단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예.
하나만 덧붙이면 경찰청장 얘기 많이 나오는데요. 저는 이미 그 앞서 얘기가 나왔습니다. 경찰국 사태, 이태원 참사 책임 문제, 그다음에 경찰 정보국장 문제 여러 얘기 있었습니다만 최근에는요, 경찰의 그 총경급 이상 인사에서 일선 경찰들의 지금 불만은요, 하늘을 찌르는 수준입니다. 경찰청장이 이러면 용산의 인사과장, 경찰청의 인사과장으로 전락했다라는 그런 비판까지 받는 상황이에요. 이건 완전히 검찰의 푸들로 전락해버린 거예요. 이러니 경찰청장의 리더십이 뭐 완전히 지금 무너진 상황에서 이 또한 또 다른 차원에서 접근해야 될 또 한 가지 저는 과제라고 보여집니다.
정군기 교수님, 이번에 검사 출신을 국가수사본부장 임명하려고 한 것은 그런 의도는 보입니다. 이제 검경 수사 분리 이 과정에서 이런 게 이제 생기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나 한동훈 장관이나 기본적으로 거기에 대해서 부정적인 입장이기 때문에 그것 자체를 무력화시키려고 하는 그런 의도는 있었다고 봐야죠.
그렇죠. 뭐 우리가 깨놓고 말씀을 드리면 검수완박에 대한 그 대책으로 국가수사본부를 현 정권이 좀 장악이라는 표현은 그렇지만 국가수사본부장의 검사 출신을 임명을 해서 이제 삼각 체제가 이루어지는 거죠. 법무장관, 검찰총장, 국가수사본부장. 뭐 이렇게 해서 경찰까지 이제 완전하게 그 장악을 하는 이런 환경으로 가는 게 우리 정부를 유지하는데 필요하다, 이런 판단을 대통령이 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대통령이 판단이 잘못됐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대통령이 판단이 잘못될 때는 청와대 용산의 참모들이라든가 이런 데서 얘기가 있어야 되는데 이 사람들도 대통령 눈치만 봤다는 거죠. 박근혜 전 대통령이 왜 무너졌습니까? 그거 뭐 쓴소리 못 해가지고 판단 잘못해서 무너진 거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윤석열 대통령이 이 검사 어떤 분이냐면 말이죠. 이 정순신 이분이 윤석열 대통령이 중수이과장 할 때 같은 사무실에서 부공보관을 했습니다. 중앙지검에서. 그다음에 중앙지검장을 할 때는 인권정책관을 했고, 그다음에 국정농단 수사를 할 때 이 어디 지청에서 차장검사하다가 와가지고 핵심으로 뛴 사람이에요. 고영태 감옥에 보낸 사람이 정순신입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사단의 핵심 중에 핵심인 거예요. 이런 사람이 이번에 국가수사본부장에 6개월 전부터 뭐 얘기가 있었고, 저는 나흘 전에 얘기 임명이 될 때 상당히 우려를 했는데 민주당의 반응이 뜨뜻미지근했어요. 그게 저는 이해가 안 갔는데 결국 이런 사단은 학폭으로 결국 나게 된 거 아닙니까? 네.
자, 15 듣고 좀 더 다뤄보겠습니다.